자, 이렇게 절대값이 있고 이 어떠한 숫자보다 작다. 얘가 만약에 x여봐. 이렇게 되면 이 x가 어떻게 나오냐면 마이너스 a보다는 크고 a보다는 작다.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우리 배웠었지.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이엑스 마이너스 a를 x로 보는 거야. 그럼 일단 칠 쪽 칠보다 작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정리해보면 이엑스 마이너스 a가 절대값이 풀어지면서 마이너스 칠보다는 크고 칠보다는 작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. 근데 그때 해도 이렇게 알려줬네. 그럼 이 식을 정리해 볼 건데, 자, 어떻게 정리하냐면 둘둘 끊어서 계산해서 공통 부분을 구해주는 방법도 있고, 예를 들면 자, 여기다가 다 더하기 a를 해. 여기도 더하기 a, 여기도 더하기 a. 자, 이렇게 더하기 a를 해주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칠 플러스 a, 그 다음에 이엑스만 남고 그 다음에 칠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야. 근데 여기서 x만 남겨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다 이로 나눠줘야 되잖아. 이분의 일을 곱해줘야 되잖아. 이렇게. 이렇게 되면 얘가 지워지면서 x만 남게 돼. 그러니까 따라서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a보다는 크고 이분의 칠 플러스 a보다는 작다. 이렇게 나왔지. 그럼 이제 비교하는 거야. 이쪽에 x가 뭐보단 작았냐면 요 값이 여기서 마이너스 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오를 넣어주고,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있으면 여긴 뭐라 그래? b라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. 자, 그럼 정리해 볼게. 이게 첫 번째 계산했다면, 자, 두 번째 이제 에이비 값을 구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칠 플러스 a 어, 요렇게 놓고 이 값이 뭐라고? 마이너스 오. 그럼 양쪽에 이를 곱해서 마이너스 칠 플러스 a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놓고, 자, 따라서 이때 a 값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. A 값을 찾았으면 b도 찾을 수 있어. 왜냐하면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이분의 칠 플러스 a가 b잖아. 그럼 a 자리에 뭘 넣어줘? 그다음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어주면 이분의 칠 마이너스 삼은 b가 되고요. 자, 따라서 b는 뭐가 되는 거야? 둘이 빼면 사니까 이로 나눠주면 이가 되겠지. 그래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고 b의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.